이번에는 이제 저희 UPC 제품의 이제 구성품이랑 이제 연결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 우선 UPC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희 전원 콘 선이랑 그리고 전원 장치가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양쪽 끝에가 랜선처럼 되어 있는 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이제 이제 컴퓨터랑 연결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우선 이 전원 장치에 이 전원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콘센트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 상태면 여기 우선 파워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그 UPC 본체에 있는 이렇게 랜선처럼 생긴 선을 여기 파워 장치에 피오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랜선이 하나 남아있는데 이거는 여기 랜이라고 적혀있는 곳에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끝을 컴퓨터랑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우선 유피씨랑 컴퓨터랑 연결되는 게 완료가 됩니다. 어, 오늘은 이제 UPC 소프트웨어를 실행하기 전에 우선 윈도우에서 설정할 게 몇 개 있는데요. 어, 우선 이 윈도우에 가셔서 윈도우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게 네트워크 및 인터넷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와이파이가 있을 텐데 우선 이 와이파이는 끔, 상, 끔 상태로 돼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상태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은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가 나옵니다. 그럼 이걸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활성 네트워크 보기가 나오는데, 그럼 이제 오른쪽에 이더넷이라고 하나 있을 겁니다. 그럼 이걸 누르시면은 이더넷 상태가 나오고, 또 여기서 왼쪽 아래에 속성을 누르시면은 이더넷 속성이 나오는데, 이제 이 여기서 이제 네 번째쯤 보면은 이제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가 있습니다. 이제 이걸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아이피 주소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이 아이피 주소 우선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이걸 이 상태로 둔 다음에 윈도우 검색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검색해서 실행해 주심, 실행해 줍니다.
그럼 그리고 이 명령 프롬프트에 아이피 config를 쳐서 엔터를 치시면 아이피 주소랑 subnet mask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아까 봤었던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에 있는 아이피 주소와 프롬프트에 나온 아이피 주소를 비교해서 같은지 확인하시고 이제 이걸 이 상태로 두신 다음에 이제 저희 UPC 소프트웨어를 실행시킵니다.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빈 창이 나올 텐데 이제 한쪽에 우클릭을 하셔서 connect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피 address랑 포트랑 뭐 하나가 나올 건데, 그럼 이 아이피 address에 나와 있는 아이피 주소랑 이제 저희 제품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피 주소가 나와, 나와 있는데 이 끝에 있는 두 개의 번호만 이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에 나와 있는 끝에 두 자리를 일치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선 두 번째 포트는 이제 안 건드려도 되시고, 이제 세 번째 이 칸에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버튼이 하나 생깁니다. 그럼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열 개가 나오는데, 아까 끝에가 여기도 보시다시피 사십이였으니까 이제 이 화면에서도 화면에서도 똑같이 사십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을 연 상태에서 connect를 해주시면 이렇게 컨트롤러가 <clears throat> 화면에 컨트롤러가 생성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여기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UPC가 잘 작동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